안녕하세요. 목암아파트 추진단 최명철입니다. 저는 남덕현 조합장과 이사진 해임을 위한 임시총회 발기인이자 차기 조합장 후보입니다. 조합원 여러분들께 첫째, 현재 조합의 상황을 설명드리고, 둘째, 앞으로 조합장을 비롯한 새로운 집행부를 선발하는 방안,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조합의 운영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남덕현이 조합장을 맡은 지 칠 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계약할 때에 십구 년 말에는 아파트가 완공되어 입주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직 고양시로부터 사업계획 승인도 못 받고 있습니다. 남덕현은 곧 허가를 받을 것처럼 조합원들에게 설명하면서 지금까지 조합원들을 계속 기만해왔습니다. 연로하신 조합원들은 아파트를 입주할 날을 기다리다 아파트 완공도 못 보고 운명을 달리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많은 조합원들이 금전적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조합을 탈퇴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합이 언제 아파트 공사를 시작할 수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무작정 기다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조합원 모두는 엄청난 경제적, 정신적 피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계약할 당시 아파트 부지를 백 퍼센트 매입했다고 홍보했습니다. 우리 모두 이러한 사실을 믿고 계약했지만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모두는 속았습니다. 남덕현 조합장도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남덕현 조합장은 조합 운영을 투명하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이 당연히 알아야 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정보 공개하는 것을 꺼려하고 있습니다. 떳떳이 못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조합장이 정보 공개에 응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고양경찰서에 이미 고발을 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조합 사업은 우리 조합이 사업이 주체입니다. 다시 말하면 조합원 여러분들이 사업의 주인입니다. 사업의 주인인 여러분들은 우리 조합 아파트 사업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업무대행비는 대행업체인 에스디산업개발에 성금으로 모두 지급되었습니다. 신탁되어서 안전하다는 조합비는 몇 가지 명목과 토지비로 에스디산업개발에 모두 넘어갔습니다. 토지 계약금과 중도금까지 수령한 업체는 깨끗했던 토지에 근저당을 설정해 조합을 기만했습니다. 더구나 업무대행계약서를 살펴보면 조합에게 불리하고 조합의 권리를 침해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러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 우리는 조합 사업을 더 이상 수수방관하며 현재의 조합을 믿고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조합은 우리의 알 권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합의 방해를 이겨내고 조합 사업에 대하여 보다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난 일월 십구일 임시총회 소집 요구서를 조합장에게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조합장은 검토가 필요하다며 사실상 서-, 소집을 거부했습니다. 임시총회에 대해서 이사회를 통해 결정하겠다는 조합은 이사회에 대해서 철저하게 비공개로 진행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조합원들께서 자발적으로 질의하고 내용을 공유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부득이 법원에 임시총회 소집 허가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곧 이에 대한 신문이 있을 예정입니다. 우리는 임시총회 허가에 필요한 모든 법적 요건을 완벽히 구비했습니다. 법원은 당연히 임시총회 소집을 허가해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법원의 허가가 나면 바로 임시총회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저희는 조합이 조합의 권리를 침해하였으며 조합원의 눈을 가려 업체의 배임 가능성을 따져보지 않아 지금까지 묵인되게 만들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판단으로 출발할 우리는 첫째, 우리 사업의 가장 큰 문제인 토지 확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업체는 약속된 토지를 납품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십삼 년 이내 토지 소유권을 확보하여 사업 시작의 기틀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둘째, 대한민국에서 가장 깨끗하고 비리가 없는 조합으로 운영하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투명하게 공개된 조합으로 운영해 나가겠습니다. 차기 집행부 구성원 모두 청렴서약서를 작성하겠습니다. 계약 과정의 전반을 공개하며 각종 회의 역시 공개하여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참여를 높이기 위하여 조합원 구성 자문단 운영 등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앞선 과정에서 조합원의 권리 침해가 발생했는지 꼼꼼히 따져보고 책임을 물어 비리를 척결하겠습니다. 토지 매입 백 퍼센트라는 거짓말과 권리 침해적인 용역계약서, 토지의 근저당 문제 등 이미 드러난 문제와 아직까지 감춰진 자료들에 대하여도 면밀하게 살펴보고 따지겠습니다. 그 과정이 최종으로 우리에게 이득이 되도록 만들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시와의 적극적인 소통으로 하루빨리 사업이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조합원께서 업무 대행사와 건설사 교체 문제를 질문해 주셨습니다. 업무 대행사나 견-, 건설사를 교체하는 것은 독단으로 결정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업무 대행사가 교체가 조합에게 득이라는 확신이 없이는 추진되지 않을 것입니다. 업무 대행사는 그간 해온 일들에 대하여 책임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교체를 해야만 한다면 그것은 공론화되어야 하며 조합원 모두의 결정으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조합원 여러분, 임시총회는 저 혼자만의 결정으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몇 달에 걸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이제 곧 임시총회를 열게 될 것입니다. 남덕현 조합장과 이사진을 해임할 것입니다. 새로운 임원진이 들어설 것입니다. 이제 빠르고 바른 건축, 명품 아파트를 위한 첫걸음이 시작될 것입니다. 이 사업의 주인은 조합원 여러분들입니다. 그러니 부디 끊임없이 계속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좋은 의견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행동해 주셔야 합니다. 책임 있는 조합원이 되어 주십시오. 저 또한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